신속 게이.
어이쿠야. 영상 안 나오겠네.
빨리 신속하게 게이가 돼.
어이구야.
걸...
시작하자마자 한 장만 뽑아버렸네 이거. 음.
어이구야, 우리 팀 요루 결석이 한 마리 나왔네.
<laughs> 모르겠어가 뭐야 씨.
어이구야.
아, 체임버.
그래서 좀 나쁘지 않은 친구가 있을까? 하하이!
어이구.
화끈 화끈.
물 가지고 온 청년.
어이구야, 물이 많네. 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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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
아, my eyes.
아 뜨거워, 아 뜨거워.
오랜만에 아니라 이거.
엄, 엄, 엄.
Where is 게이요?
오케이, 원불 챌린지. 엄.
어, 똥이 마려워서 에임이 흔들렸어.
잘하네. 네가 똥이 마려운 탓일까? 와, 진짜 에바임. 오이! 야, 맛있다.
적군이 한 명.
엄. 어이, 크레이지.
보여줄게. 어!
어이구야, 우리 팀 네온 이름이 왜 이러냐?
어이구야. <laughs> 아이고 아니.
어이구야. 그 우리 같이 알아볼까?
오.
와, 안되겠다. 내가 이거를.
어이쿠. 벌써 졌네.
아, 하지만 트롤을 할 순 없어.
떡볶이 국물에 찍은 김말이, 당돌한 돌쇠, 파인블루, 고뿌리 칠칠.
아기가 만들어지는 시간. <laughs> 아이고야, 같이 알아보자.
<laughs> 불안하다.
와줘, 와줘, 진짜 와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
아, 두 명 땄어. 우클릭으로, 우클릭으로 두 명 땄어.
어, 미안해. 내 에임이 너무 구렸어. 어, 뭐야?
삼십 초
괜찮아, 우클릭으로 두 명 땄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
이세카이 가는데?
정말로?
스파이크가 있긴 해.
진짜네.
안돼.
다 잡은 아이. 하루 종일도 쌀 수 있어.
아이쿠. 어. 아우, 따가워라. 맛있죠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
Give me ace!
어...
Give me ace!
Fuck you, fuck you. 엄, 엄. 위에 있어, 위에.
장난 끝이야. 넌 공포를 맞이해라.
야, 야, 잠깐만.
이거 아닌 듯. 한 명 어디 갔냐? 어이구야.
이런 씨.
엄.
나 왜 장전 눌렀지? 아, 아, 장전 누르면 안 됐는데.
킬 조이고.
오, 예.
<laughs>
<laughs> 오이구야.
편집이요. 아, 화끈한 청년?
<laughs>
아, 따끈따끈.
어이쿠! 졌네.
렛츠 게이.
또 왜 이래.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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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잡았어.
좋다 좋다. 나 어이구.
침착한 리준이. 어, 뭐야 이거? 뭐해?
엄. 아, 벌려 벌려.
예? 맛없는 스킨으로 바뀌었어.
어이, 맛 좋은 스킨으로. 아.
아, 얼른 줘.
찔찔찔찔.
아, 뭐야, 무슨 스킨이야. 어휴, 맛 좋은 거네 이거. 아유.
아야.
아, 야!
<laughs> 아니 왜 B에 나 한 명밖에 없어 맨날. Z가 상당히 잘하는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맛 좋은 스킨. 아.
잊지 마.
아.
내가 먼저
아.
찔끔찔끔.
그렇게는 안 되지.
뭐야? 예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점에
와우!
오이.
떨어졌습니다.
엄. 엄.
아!
어, 좋은데?
<laughs> 나이스. 어.
엄. 어이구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나와.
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이구야. 어이구야.
헤헤헤헤헤헤헤.
화끈 화끈한데?
하자마자 토마에 하나 걸린다. 어! 아!
아, 예.
아. 어, 이거 녹화 시작 누르자마자 그냥 신음을.
어이구야.
오케이, 한 장면.
어, 어이구야. <laughs>
<laughs> 아무도 안 걸렸어. 어?
무덤으로 보내버려.
에라이씨.
아이고.
어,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끌었다 끌었다 끌었다. 어, 찍 찍 찍. 어, 온다 온다.
아하, 맛있당.
순 없다. 궁극기 준 무덤으로
한 번 더! 아, 아, 이런 개.
어.
십 초 남았습니다.
설을 안 했는데 아무도?
아유, 갔네 갔어. 어, 아유, 갔다.
엄.
아, 아.
<laughs>
얘들아? 아이씨, 이게 맞아?
어이구야.
오호호.
공포를 맞이해라.
아, 지랄. 무빙. 아유, 갔네.
삼십 초.
잘가 내 사랑.
와, 진짜.
아.
와, 진짜 플레이 진짜 후려 갈겨버리고 싶다.
<laughs>
<laughs> 왜 이렇게 졸리지?
어이구. 내가 최면 어플 썼어. 어쩔 수가 없었어. 아이. 아, 나도 참을 수 없다. 공수교대.
오이쿠야.
어, 야, 이거 봐. 미친놈이가 엉덩이 된다.
아이고!
엉덩이.
아이고!
미친 새끼가 아니야.
어휴, 미친놈들 이거, 씨.
<laughs> 참고로 둘이 처음 보는 사이.
아, 왜 이렇게 몸이 무겁냐?
어이구야. 최면 어플.
아니, 미친놈이야. 아, 화끈, 화끈!
나를 상대로. 어이구, 어이구.
<laughs>
어이구야. 이번엔 너가 나를 보면서 화끈해졌네, 이거.
어이쿠! 따끈한 청년.
Let's gay, let's gay. 어? Let's gay, let's gay 모두 일어나 산다 일레븐.
<laughs>
<laughs>
볼 수 없을걸?
야!
어.
저 강철 대가리 뭐노?
강철 같은 리준. 어, 아, 내 돈 걷다 뿌리면 어떡해.
뻥이요! 아, 뜨끈뜨끈!
어이구, 어이구. 어, 여기 있어.
나 멈추지 않는다.
재장전 중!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요.
나 멈추지 않는다.
어그로 좋았죠. 방구 방구 계속 날린다.
아, 뜨끈뜨끈!
무결점 플레이.
뭐야?
어이구 어이구. 뭐야 저.
팔빵?